성경책 가지고 왔습니까, 다들? 자리에 앉으세요. 자리에 앉아요. 어, 승리야, 뒤로 한 칸 가자. 찬양하시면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사십칠 장, 삼백사십칠 장 찬양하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환난 당해도 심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힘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증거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성경을 찾고 읽고 하는 게 다 훈련입니다. 우리 렘넌트들 훈련을 옆에서 잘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새 생명 운동. 캠프를 통해서 새 생명 운동을 체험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이번 주 비 오고 나면 온도가 내려간다던데 우리도 금토일 학교 가을 소풍 한번 가야 되는데 그죠? 국화축제 갈까요? 다음 주에 딱 차 타고 국화축제 보러 갑니다. 다음 주는 영어 수업 없습니다. 다음 주에는 만들기 수업 없어요. 바이올린 하자 말자 바로 차 타고 어디 간다고? 국화축제. 다음 주는 우리 금토일 학교도 필요합니다. 보니까 다 자기들만 다 보니까. 다음 딱 도시락 싸가지고 갑니다 우리. 김진우 사장님 딱 다음 주 미리 참여한 사람들 명단 체크해서 간식 딱 준비해서 일 인당 간식 한, 한 봉지씩 딱 전달. 예. 그렇게 해가지고 다음 주는 우리 가을 축제. 예. 우리 그 가서도 우리는 땅 밟고 피 뿌리고 삐삐 추면 됩니다. 예, 다음 주는 교회에서 두 시 출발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강사비 주지 말고 다음 주는 그거 가지고 간식 준비하세요. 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니까 그 다음 주가 우리가 초, 다음 주 안 가면 갈 수가 없어요. 그, 다, 그 다음 주가 초청 음악회입니다. 그래서 그 토요일로 우리가 초청된 사람들 딱 초청장 들고 다 찾아간다니까. 아시겠습니까? 내일 우리 교회에서 오후에 만다고요? 음악회 한다. 두 시까지 오너라. 차량 보내주겠다. 십일월 십구일 주일 오후 두 시.
저는 우리 개인적으로 우리 박기동 형제 있잖아요, 그죠? 한번 이따 초청해서 연주도 해도 되고, 정 안 되면 지난번처럼 영상으로 한번 보내달라. 당신 그 하는 모습을 영상으로도 잠깐 중간에 쉬어가는 코너 해가지고 보여주셨잖아요. 우리 코로나 시기에 영상 하나 봤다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한번 이런 부분들도 이번 주에 한 기획을 해보겠습니다. 하늘아, 설아야, 내 이번에 음악회 누구 초청해야 될지 고민해야 돼, 알겠지? 응. 하늘을 초청하든지 엄마를 초청하든지 할아버지 할머니, 알겠지? 어, 딸랑 너희들만 오기 없겠다. <laughs> 너 가족 다 와도 여덟 명이다, 여덟 명. 할렐루야. <laughs> 자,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요, 지금 사회 문제가 뭡니까? 마약 들어봐서 마약. 어, 얼마 전에 전 세계적으로 나가서 어마어마한 상을 받아온 영화가 있어요. 제목이 따라해보세요. 기생충. 나는 그 제목부터 마음에 안 들었거든, 사실. 기생충이 뭔지 알죠? 누구 딱 붙어가지고 여기서 쪽쪽쪽 빨아먹는 <laughs> 기생충. 그 영화 나오는 부잣집 사장님 이선균 씨 있습니다. 어, 그 마약. 그리고 뭐 그거는 이제 드러난 거잖아요, 그죠? 드러나지 않는 연예인 마약 꽉 찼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렘넌트에게, 지난번 기억납니까? 서울에 있는 학교 앞에서 초등학생들한테 청소년들이 이 음료수 새로 나오는데 한번 먹어봐라. 그게 뭐가 있다고요? 마약 성분이 있는 거예요. 이제 마약을 어릴 때 놓으면 평생 이제 못 끊습니다. 아프리카에 막 내전 일어나는 내전, 그죠? 그럼 이, 이쪽에서 아이들을 다 잡아갑니다. 아이들 어릴 때부터 마약 먹여가지고 아이들 총 들고 싸우게 한다니까요. 아시죠, 그죠? 예. 이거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마약 예방 교육을 우리 교회에서 그 다음 주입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주일 오후 예배 때 우리 지난번에 세계 렘넌트 대회 때 오셨던 이재규 장로님이 오셔서 특강합니다. 저도 얼핏 들었거든요. 이 창녕 장날에 장에서 벌어진답니다. 그런 이야기들이요. 뭐 소량의 그걸 주고 파는 일이 일어난답니다. 왜냐면 충분히 이해되죠. 전국에 삼 일장, 오 일장, 오 일장 있잖아요. 그죠? 요거들이 군대 가가지고 있답니까? 많이 팔고 싸게 팔아야 돈 많이 버는 겁니다. 이렇게. 이십일 세기의 선악과가 뭐라고요? 마약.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지라. 다이나 마약 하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거 모르는 사람 없어. 근데 친구가, 친한 친구가 다이나 이거 먹으면 진짜 맛있다? 기분 뿅 간다? 그럼 뭔데? 진짜야? 친구를 통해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접한답니다. 이렇게. 음. 미국에는요, 마약 거래하는 데가 어딘지 압니까? 교회 화장실.
뭐 알고 계시죠? 교회 화장실에서 청소년들이 은밀하게 마약 거래를 한대요. 교회까지 안 들어온다는 보장 없습니다. 우리 교회는 알고 예방교육해야 됩니다. 최근에 극한 직업이라는 영화 아시죠? 그는 마약을 어디서 넣어 팔답니까? 치킨 아시죠? 그죠? 닭, 닭 주문해가지고 닭 그 주문 안에다 마약 넣어가지고요. 닭은 갖다 버리고 마약 들고 들어가는 거 봤죠? 그죠? 그 영화. 그렇게 집안에 있는 주부들이, 주부들이 마약하고 있어요. 그게 황당한 이야기 아닙니다. 지금 실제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금토일 시대에, 근데 딱 보니까 우리 민서가요, 금토일 시대 와서요, 지금 다 찾아 누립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갔다가 이 갔다가 밭에 있답니까? 약불 있다가 있답니까? <laughs> 금토일 시대는 그래야 된다니까. 뭐 해라 하지 마라. 본인이 와서 그지? 내가 필요한 일을 하는 겁니다. 누리는 거예요. 자, 첫 번째입니다. 잘 받아 적으세요. 나중에 다 사인할 거예요. 목사님, 새생명 운동이 뭡니까? 새생명 운동이란, 이전에 여기에 은혜 받아가지고 교회 이름만 지으면 부산 새생명교회, 제 동기는요 서귀포 새생명교회, 새생명에 은혜 받아가지고 우리가 구원의 길을 전합니다. 이 사람이 소율이가 들은 전한 구원의 길을 듣고 친구가 예수님을 영접해요. 그걸 보면 뭔다고요? 새생명 운동. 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영접운동이 바로 새생명 운동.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이걸 여러분들은 아셔야 돼요. 기존 교회에서는 평생 신앙생활 했는데 평생에 한 명도 새생명 운동 해보지 못하고 죽는 사람 많아요. 장로님 중에 새생명 운동을 한 번도 못 해봤어. 그래서 예수님을 첫 번째입니다. 영접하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영생을 얻었고 심판받지 아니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새생명 운동은요, 생명 곧 성령이 여러분 속에 들어가는 거죠. 로마서 팔 장 이 절 생명 곧 성령께서 우리 속에 들어온 걸 보고 새생명 운동 언제 영접할 때. 그래서 이 성령께서는 우리 영혼 속에 갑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예수님을 영접하는데 이런 축복들이 오는 거예요. 영접할 때 마음과 생각에, 아, 영접할 때 뭐 오느냐? 성령의 인도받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우리가 영원히 함께 하시죠. 누가요? 그리스도 영이신 성령께서. 일, 이, 삼, 사, 오. 지금 영접운동, 새 생명은 예수님을 영접할 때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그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이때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참 안식을 누립니다. 생명이 들어와야지만 편안합니다. 그래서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이번 주 우리 교회 수요예배 메시지죠. 영접할 때 사단의 권세에서 영원히 해방됩니다. 해방. 성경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불순종하는 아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에서 영접하는 순간 해방. 예. 새생명 운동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해야 돼요. 예. 승리하겠지? 새생명 운동 해야 돼. 네 속에 예수 생명이 있어야 돼. 알겠지? 생명 있는 사람은 어디 가도 생명을 전하게 돼야 돼요. 이때부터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서 응답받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 속에 이렇게 많은 축복이 있어요. 새 생명을 가진 자에게 있는 축복. 그래서 새 생명 운동을 하려면 단계가 있어요. 단계. 내가 새 생명 운동을 체험하고 싶다. 제일 첫 번째는 뭐냐? 하나님 떠난 사람들의 멸망 상태가 보여져야 돼요. 멸망 상태. 근본 문제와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가 보여져야 되겠죠. 이때 우리가 그리스도, 예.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 그리스도가 누구냐? 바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복음을 전해야 돼요. 세 번째 뭡니까? 그래서 복음 듣고 난 다음에 오늘 복음 잘 들었으니까 내일 교회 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복음을 다 들었어요. 그럼 뭐 해야 됩니까? 영접기도. 예. 사실 제일 어려운 게 영접기도죠. 주보에 나온 것 안 보면 눈 감으면 앞이 깜깜하잖아요. 그죠? 영접기도. 그래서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래서 그 사람의 근본 문제와 상태를 보고 그리스도로 답을 주고 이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도록 영접기도를 따라 시켜야지만 그 속에 뭐가요? 새 생명이 쏠랑 들어가는 것입니다. 생명꽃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중요해요. 예수님을 응답받는 방편으로 영접하면 안 됩니다. 축복받는 도구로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구원자, 나의 주인으로 영접해야 됩니다. 이게 참된 영, 새생명 운동이니까요. 구원자를 영어로 뭐랍니까? Savior, Savior. 주인은 뭐랍니까? 로드. 그래서 우리 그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다. 그걸 영어로 해보세요. 영어로 하면요, 그게 로드가 들어갈 건데, 맞죠, 그죠? 다음에 한번 엔아이브이 성경 봐라니까. 내가 얼핏 보니까 로드가 들어가더라니까. 예를 들어 You are my Lord and my 뭐 크라이스트 하든지 주는 그리스도시요. 크게 한번 읽어보세요, 영어로. 한 개도 안 들린다 뭐. <laughs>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뭐가 된다고요? 주인으로 영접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림으로 하면 여러분 아무리 영접만 해도요, 아직 보니까 여러분이 주인 된 사람 너무 많아. 예수님이 뭐가 된다고요? 내 삶의 주인 돼야 돼요. 나는 예수님께 기도해서 응답받는 사람, 질문해서 강단을 통하여 답을 얻고 인도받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음. 자, 오늘 많이 있지만 오늘 여기까지 끊고요. 그 두 번째는 뭐냐니까 이 새생명 운동할 누가 필요하다고요? 말씀 사역자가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 토요일 보면요, 이 문이 열린 팀들은 들어가서 말씀 사역을 하는 겁니까? 말씀 사역. 그래서 오늘, 오늘 미션 잘 들어주세요. 오늘 미션입니다. 첫 번째, 오늘 태촌에 있는 Remnant 다락방. 한번 아이들 일주일 만에 만나서 또 다음 주 보자면 아이들 기억하는 하는 게 용합니다. 미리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왜? 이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놀러 갈 수도 있습니다. 예상을 하셔야 돼요. 아니면 그 지역에 우리가 만약 아이들 있을 경우는 어떻게 내가 그 지역 전도 운동을 펼칠 것인가도 고민해 봐야 됩니다. 그 가능하면 또 그 애들은 지난번에 우리 교회 오지 않습니까? 그죠? 내가 교회 한번 나와서 인사도 했거든요. 한번 이렇게 예배화 한번 시켜보시고. 예, 예, 예. 여기다 한번 딱 우리가 딱 초청장 다음 주 나올 거거든요. 이번 주 준비해가서 다음 주까지 무조건 만들어내랬습니다. 내가.
자, 두 번째입니다. 오늘 김진희 권사님하고 이경수 권사님 계십니까 이게? 예. 안주 봐서 한 팀 들어가야 됩니다. 한성병원 있죠, 그죠? 한성병원에 누가 있습니까? 박순옥 권사님. 김진희 권사님 혹시 지난 한 주간 동안 심방 안 가셨죠, 그죠? 그래서 잘 됐습니다. 그래서 이경수 권사님 딱 손잡고 한번 가보세요. 예. 박순옥 권사님. 저는 오늘 한 달에 한 번 하는 다락방 괴산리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김상현 할아버지. 어. 이제 십일월 달 됐으니까 십일월 달에 빨리 해버려야지, 그죠? 십일월 말에 해야지 그러면요 나중에 못한다니까요. 십일월 딱 됐으니까 오늘 가서 딱 한 달에 한 번 들어왔습니다. 찍찍이 구원의 길. 할아버지가 한 번에 해냈습니다. <laughs> 대단합니다. 우리 나머지 렘넌트들은요, 자, 고민해 보세요. 지금 사람이 제일 많은 곳이 어디겠습니까? 일 번 저 문화체육공원, 이 번 만옥정공원, 삼 번 저 카페 연못, 사 번 황산 입구에 있는 등산로. 지금 어디 제일 많겠어요? 지금? 어? 지금 여러분들 지금은 이쪽이 진짜 사람 많아요. 어. 지난주 아 십일월 달에 우리 지역에 등산 차량이 확 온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어, 바로 갈 때 저쪽부터 가보세요. 가서 황산 입구에 보면 또 조그만 놀이터도 있고 있답니까? 주차장도 있고 있습니다. 그쪽에 한번 돌고 그 다음 코스로 여러분들은 황금의장 코스. 지금 어디로 가면 빨리 전도자료 내놓으세요. 축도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전도자료를 전달해 줄 수 있을까? 렘넌트들은 황금의장으로. 제가 볼 때 출발하기 전에 요리 뒤에 가서 한번 황산 한번 차 올라갈 수 있는 만큼. 근데 전에는 보니까요, 이제 성수기 되니까 못 올라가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못 올라가게 하고 차가 많으니까요. 지난번에 우리 한번 이 주 전에 사고 났잖아요, 그죠? 그때 왜 사고 난 줄 압니까? 우리 권사님 가족은 예배 드리러 오고 이 여자분은 어디 간다고요? 등산 가려고 올라가다가 딱 부딪힌 겁니다. 이분이 약간 마음이 들떴죠, 그죠? 예, 잘, 잘 보고 가야 되는데 이쪽 다시 바빠는데 이쪽 차 왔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차 잘 보고 가서 한번 어, 내가 생각할 때 맞을 거예요. 아마 등산 쪽에 가면 오늘 사람들 많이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그래서 한번 황금의장도 한번 들러, 들러보시고 또 우리 렘넌트들이 가고자 하는 데 가서 빛을 비춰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새 생명운동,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복음 전파와 영접운동의 축복을 누리며 또 오늘 그 새 생명에게 지속 말씀을 공급해 주러 나아가는 귀한 사역자들 발걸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캠프팀의 발걸음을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